그러면 음, 지금 여러분들이 푼 것들 기준으로 어, 문제 분석도 분석이지만 선생님이 지금 문장의 짜임을 좀 어려운 지문 중심으로 같이 해보자고 했죠. 자, 충분히 연습할 만한 문제가 맞고, 이 문제가 참고로 어, 출제했던 당시를 기준으로 문제 난이도가 아, 그러니까 정답률이 이십구 퍼센트 나왔던 문제야. 어마무시하죠. 어. 참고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었는데 문제의 정답과 상관없이 내가 지금 이 녀석을 제대로 분석해낼 수 있나, 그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파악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같이 분석해볼게요. 자, 일단은 문제를 보면 문장의 성분과 문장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것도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보기를 분석하는 거야. 음, 많은 친구들이 문제를 풀 때 어느 정도의 귀찮음 그리고 뭐 속도 문제도 있으니까 바로 선택지를 들어가서 기역과 니은은 뭐 이런 식으로 막 판단을 하기 시작하거든. 근데 보통은 그러다 틀려. 오케이? 문제를 보기의 어떤 구조를 분석하라고 했으면 보기를 분석하는 게 무조건 일 번이고 그 다음에 그 녀석을 바탕으로 선택지를 봐야 안 낚이는 겁니다. 오케이? 음. 자, 안 낚이려고 노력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분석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자, 선생님은 뭐부터 찾는다? 서술어부터 찾는다라고 했었지. 같이 연습해보자. 첫 번째 문장에서 서술어가 되어줄 수 있는, 즉 뭐뭐다라는 형태로 바뀔 수 있는 녀석이 뭐뭐가 있죠?
오다, 따뜻하다,
따뜻하다, 오다, 기다리다 라고 하는 세 개의 서술어가 보이네요.
기다리다.
일단 얘는 무조건 겹문장. 오케이? 그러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해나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먼저 따뜻하다에다 뭐 붙여놨네요? 니은 붙였죠. 그죠? 그럼 이건 무슨 절이야?
관형사절.
관형사절. 관이라고 표시 좀 해줄게요. 관형사절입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이 따뜻하다라는 말은 안긴 문장의 서술어겠지. 맞나? 근데 이때 따뜻한 건 뭐가 따뜻한 거야?
봄이.
그녀가 따뜻한 리가 없잖아. 봄이 따뜻한데, 그럼 이 녀석은 원래 봄이라고 하는 주어가 있었는데 생략됐고 이 녀석이 이렇게 안겨서 안긴 문장이 됐구나. 아까 보니까 이거부터 못 찾는 친구들이, 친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안 보일만 하죠. 왜냐면 얘 하나 덜렁 있으니까. 근데 이 녀석은 문장 속에서 뭐가 되는 거야?
관형.
관형어의 기능을 하게 될 거야. 됐죠? 다음 두 번째, 오다도 표지가 나왔죠? 뭐가 나왔습니까? 기가 나왔어요. 그럼 이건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자, 명사절의 경우에는 선생님이 격조사를 일부러 앞에 놓고 끊는다고 했었죠. 음, 의도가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이렇게 오다가 서술어인 문장이야. 근데 이때 오는 게 뭐가 오는 거야?
봄.
봄이 오는데, 참고로 이때 이 봄은 앞에 있는 따뜻하다랑 밀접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죠.
네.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묶을 때 여기까지 같이 묶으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안긴 문장이 다른 문장에 안겼고 그 안긴 문장은 다시 한번 또 다른 문장에 안겨있는 거네.
네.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겠지. 뭐 어쨌든 이게 서술어야. 그럼 뭐가 온다고? 아까 얘가 주어라고 했었고요. 빨리는 무슨 성분?
부사.
부사어. 됐지? 그리고 다시 이 커다란 덩어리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목적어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하잖아.
그리고 마지막 문장 전체의 서술어는 기다리다고. 누가 기다리는 거죠?
그녀가요.
그녀가. 꼭 바꾸고 해라. 알겠냐? 꼭 바꾸고 주어.
네.
그럼 정리가 다 됐네. 오케이? 음, 이 문장은 봄이 따뜻하다. 두 번째, 그러한 봄이 빨리 오다. 세 번째, 그녀가 그러한 것을 기다리다. 이게 세 개의 문장이 합쳐진 문장이었어. 어떻게? 관형절로 명사절로 안겨 있었습니다. 됐죠? 자, 기어 문장 분석 끝났어요. 니은 문장 넘어가 볼게요. 자, 서술어 찾아봅시다. 서술어.
만나다, 착하다,
만나다, 착하다 두 개가 보이네. 겹문장입니다. 오케이. 이때 만나다에다가 뭘 붙여놨네요?
니은,
니은 붙였으니까 무슨 절?
관형절,
관형사절.
관형사절. 그럼 이 녀석은 안 긴 문장의 서술어야.
네.
그럼 누가 만났어?
내가 만나다.
내가 만났으니까 바로 이렇게 닫으면 되겠지?
네.
근데 이건 문장이 완성된 건 아니야. 내가 만나다. 누구를?
모르죠. 친구.
친구를 만났겠지.
아, 저 문장.
어, 그렇지. <laughs> 친구를 이라는 목적어가 생략된 거야. 그리고 이게 주어일 거고요.
네.
됐죠? 그리고 이 덩어리는 무슨 절이 될 거야?
관형.
관형절,
어, 관형사절이 돼서 관형어의 역할을 하겠죠. 됐나?
네.
자, 그런 다음 여기 서술어 넘어왔습니다. 근데 이때 서술어 착하다는 뭐가 착한 거지?
친구가.
마음,
마음이 착한 건데 문제는 친구 가야. 얘도 주어란 말이지.
네.
어머? 보였지?
서술.
어, 그렇지. 그러면 이때 주주술 관계에서 후행하는 주어가 선행주어의 관계물이 맞나요? 이 마음은 친구 거니까요. 그럼 이때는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그래서 이 녀석이 문장 전체에서 무슨 어 역할을 하는 거야?
서술어.
서술어 역할을 하는, 알고 보니까 얘는 서술절이었던 거지.
서술.
그리고 하나 빠졌네. 이 녀석의 문장 성분은 정말 착하다니까 무서워.
부사.
그럼 이 문장은 이거네. 친구가 내가 친구를 만나다. 그리고 그 마음이 착하다. 이 두 개의 문장이 A한 친구가 B하다 라고 하는 문장 구조로 안겨 있는 거구나. 됐나? 두 번째 문장 맞습니다. 자, 서술절을 하는 문장 주의해서 꼭 찾아줘야 돼. 알겠죠? 이런 거는 보통 숨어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세 번째 디귿 넘어가 봅시다. 서술어 찾아주세요.
피곤해하다,
피곤해하다, 모르다, 자다.
모르다. 자다.
음, 좋아. 피곤해하다에다가 뭘 붙여놨네?
니은,
던.
던을 붙였잖아. 음. 던은 뭐? 무슨 절?
관형.
관형절,
관형절. 그럼 이거는 괄호 닫고요. 이게 안긴 문장의 서술어야. 그럼 누가 피곤해한 거지?
동생이요.
근데 이건 생략된 거겠지?
네.
겹치는 거라서 동생이라고 하는 주어가 생략됐어라고 이렇게 닫고 이 녀석이 문장 전체에서 무슨 어 역할을 할 거야? 관형어 역할을 하겠지. 관형사절이니까. 다음 모르다가 있네요. 모르다는 뭘 붙여놨습니까?
개요.
개를 붙이고 아오개지고도록 기억나시죠?
부사.
그럼 이거는 무슨 절? 부사절. 부사절에 서술어는 모르다야. 그럼 이때 누가 모르는 거지?
엄마가.
엄마가 모르는 거죠? 그럼 이거는 주어. 그냥 엄마가 모르면 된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 녀석은 문장 전체에서 무슨 어로 쓰일 거야?
부사어.
부사어로 쓰일 거야. 자다는 문장 전체의 서술어일 거고요. 그럼 지금 누가 자는 거야?
엄마가 자고 동생이 자죠.
엄마가 자? <laughs> 동생이 자는 거지, 그치? 주어. 문제 없죠? A한 동생이, 아니, 동생이 B하게 잔다. 됐죠? 음. 분석됐고. 참고로 그래서 여기서 니은하고 디귿을 가만히 보시면 이 출제자의 낚시 의도가 보였으면 좋겠어. 뭐냐면 서술절이 여기는 있는데 안 보였지, 겉으로 뚜렷하게. 주주가 안 나왔잖아. 근데 여기는 어때? 동생이 엄마가 하니까 왠지 서술절이 있을 것 같아. 이 착각을 유도해서 이 문제의 베스트 오답이 참고로 사 번이었는데 사 번이 그렇게 해서 이 제일 많은 선택지가 돼버린 거야. 낚은 거지. 자, 마지막 오 번까지, 아니 리을까지 가보자. 서술어 찾아주세요. 서술어.
비싸다.
사다.
비싸다.
비싸다. 두 개 나왔네. 그치? 자, 항상 마음에 긴장은 해. 서술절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그거 생각해놓고. 자, 사다에다 뭐 붙여놨어? 니은 붙였어. 무슨 절?
관형사절.
관형사절. 자, 이런 녀석은 당연히 선생님이 서술어라고 쓰, 이렇게 쓰겠죠.
네.
그럼 누가 샀어?
그가.
그가 주어. 시장에서 부사어.
부사어.
근데 뭐가 빠졌다.
목적어.
배추를 샀잖아. 그치? 배추를이라는 목적어가 빠진 상태로 이렇게 안겨있구나. 그리고 이 주부 목술이라는 이 덩어리는 문장 전체에서 무슨 역할을 해?
관형어요.
관형어 역할을 해. 자, 비싸다가 서술어야. 쌤이 항상 무조건 서술어부터 보는 거 알지? 그럼 뭐가 비싸?
네.
값이 비싸, 주어. 그런데 이때 얘도 배추가 값이 비싼 거지. 그럼 얘도 주. 비상등 들어갔죠? 이 값은 뭐의 값이야? 배추의 값이야. 관계물 맞지? 그러면 바로 닫아서 이 녀석을 뭐라고 외치면 돼?
서술.
서술절이다 라고 외치면 되겠지. 술 이렇게 쓰면. 그러면 이것도 문장 구조는 알고 보면 니은이랑 똑같은 거네? A한 B가 C하다니까. 됐나?
네.
오케이. 이렇게 분석을 했으면 이제 틀릴 수가 없는 거야. 됐어? 일단 일 번부터 보자. 기역과 니은은 체언을 수식하는 암기 문장이 있대요. 체언을 수식하는 암기 문장, 관형사절, 관형사절 있습니다. 보이시죠? 두 번째, 디귿과 리을은 서술어의 기능을 하는 암기 문장이 있다. 그럼 서술절일 텐데 디귿에는 서술절 없잖아.
디귿이.
이 번이 정답이었던 거지. 근데 아까 말했지? 낚인다고. 그죠? 오케이. 삼 번 넘어가 보자. 기역은 명사절 속에 부사어가 있어요. 명사절은 이 부분, 부사어 빨리 있죠?
네.
두 번째, 니은에는 서술절 속에 부사어가 있다. 서술절 속에 부사어 정말 딱 다 보이죠?
정말.
네 번째, 기역은 주어가 생략된 암기 문장 있나요? 봄이. 그리고 리을은 목적어가 생략된 암기 문장 배추를 보이죠?
마지막 오 번. 디귿은 부사어의 기능을 하는 안긴 문장. 디귿은 부사절이 여기 있죠? 참고로 명사절도 부사어의 기능을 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는 어쨌든 부사절이 나왔고, 두 번째 리을은 관형어의 기능을 하는 안긴 문장. 관형절이 여기 있네요. 부사절과 관형절이 각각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오 번도 맞는 말. 자, 답은 그래서 확실하게 이 번 됐죠? 음, 이렇게 푸는 문제였어. 그리고 어, 자신감을 가져도 되는 건 이 문제를 내가 지금 이렇게 분석을 잘했고 그래서 맞았다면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풀게 될 문장의 짜임 정도의 문제는 아마 수월하게 해낼 수 있을 거야. 어. 자, 그런 차원에서 이제 구십이 번을 보면 훨씬 쉬울걸? 그렇지 않니? 얘보다 훨씬 쉽지 않니? 어. 자, 이건 지울게. 지우고 구십이 번에 있는 예문을 좀 써서 분석을 같이 해보자. 문장도 두 개밖에 없어요. 얼마나 친절해. 기억. 친구들은 좀 불러줄래? 친구들은 내가
내가 노래 부르기를
내가 노래 부르기를 원한다.
노래 부르기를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한 문장 더 있지? 니은?
우리는 이 지역 토양이 이 지역 토양이 벼농사에 적합함을 몰랐다.
우리는 뭐 뭐라고? 이 지역 토양이 벼농사에
적합함을 몰랐다.
thank you 적합함을 몰랐다. 문제 구조 똑같죠? 성분하고 구조를 또 파악하래. 그리고 이런 문제 만나면 선택지로 대뜸 뛰어들지 말고 함정에 직접 뛰어들지 말고 보기를 분석해서 무기 갖추고 들어가라고 했어. 자, 보기 분석 들어갑니다. 서술어부터 찾아야지 뭐. 서술어 어딨어?
원한다. 원하다.
원하다, 부르다.
부르다.
두 개밖에 없네. 일단 일단 두 개밖에 안 보이네. 자, 분석해볼까요? 부르다에 뭐 붙여놨네?
부르기.
기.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가로 닫아보자. 얘가 안긴 문장의 서술어야. 누가 불렀지?
내가.
내가 노래를 부른 거지. 그럼 여기 닫으면 되겠다. 주어. 참고로 여기서는 를이라고 하는 목적격 조사가 안 보이네. 그죠? 어. 이것도 의도적으로 숨긴 거겠죠?
네.
이거 의도가 있는 겁니다. 항상. 노래를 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나오는 겁니다. 선생님 봐봐. 문제 풀 때 보조사가 나오면 일단 격조사로 바꾸고 있고 격조사가 없어도 일단 격조사를 넣고 있지. 성분 분석할 때는 이게 되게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야. 음. 자, 어쨌든 이 덩어리는 문장 전체에서 얘를 보니까 무슨 어 역할을 하겠구나.
목적어.
목적어 역할을 하겠지. 오케이? 명사절이 목적어로 기능하고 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원하다가 서술어니까 누가 원하는 거지? 친구들이 원하는 거지. 주어. 됐고 분석 끝났습니다. 딴 거 없죠? 오케이. 두 번째 미안 문제 가봅시다. 서술어 찾아주세요.
적합하다.
적합하다.
몰라.
모르다. 적합하다에다 뭐 붙여놨네? 하다에다가
는.
미음 붙였죠? 으 미음. 음. 미음 붙였으니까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가로 닫자. 이 녀석은 안긴 문장으로 안긴 문장의 서술어고 뭐가 적합한 거야?
이지역.
토양이 적합한데 참고로 이 토양은 이 지역이랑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니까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 그치?
네.
그럼 이 녀석이 주어고요. 지역 토양이 벼농사에 적합하다. 자, 주어 서술어 찾았고 다음에는 목적어 보어 없으니까 나머지는 싹 다 뭐일까?
부사.
관형어나 부사어겠지. 독립어가 아닌 이상. 그치? 따지는 거야. 일단 이는 뭘 꾸몄어?
지역.
지역을 꾸몄으니까 관형어.
관용. 관용.
지역은 뭘 꾸몄어?
토양.
토양을 꾸몄으니까
관용. 관용.
벼농사는 뭘 꾸몄어? 적합하다를 꾸몄으니까 부사어.
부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뭐 어려워. 음. 그래서 이 거대한 덩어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목적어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해. 이 녀석이 문장 전체의 서술어라면 그럼 누가 모르는 거지? 우리가 모르는 거지. 주어. 쉽구나. 그치? 앞에 있는 녀석은 문장마다 <laughs> 세 개씩 남겨, 막 두 번씩 남겨 있었는데 얘는 되게 직관적으로 명사절 두 개 있었습니다. 됐죠? 문제 풀자. 일 번. 기역에는 부사어가 있지만 어? 없어. 니은에는 부사어 있는데 오히려 거꾸로. 그치? 거꾸로 설명했네. 일 번 땡. 이 번. 기역에는 명사절이 안겨있지만 일단 여기까지 맞는데 니은에는 부사절이 안겨있다고? 아닌데? 명사절이 안겨있는데? 음, 됐죠. 세 번째. 기역에는 서술절이 안겨, 이거 틀렸죠? 서술절이 안겨있지 않고 니은에는 명사절이 아니라 관형절이 아니라 명사절이 안겨있습니다. 이미 틀렸고. 사 번. 기역의 안정, 안긴 문장에는 관형어가 있나요? 안긴 문장에 없죠. 니은의 안긴 문장에는 관형어가 없나요? 거꾸로 있는데요. 그죠? 그럼 마지막 오 번이 답인가 보다. 기역의 안긴 문장 속에는 목적어가 있나요? 노래를. 그렇지. 숨겨놓고, 숨겨놓은 거였던 거지. 그치? 그리고 두 번째, 니은의 안긴 문장 속에는 목적어가 없죠.
예.
근데 있는 것처럼 속인 거야. 없, <laughs> 있는데 없는 것처럼 속이고 없는데 있는 것처럼 속인 거야. 뭔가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기본 지식이 빈약한 친구들은 이게 많이 무섭고 힘든 문제가 되겠지. 선생님, 을이 있는데 왜 목적어가 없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구조를 모르니까. 참고로 이 문제의 정답률은 그래도 나름대로 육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어, 정답률이 일 번이 삼 퍼센트, 이 번이 십삼 퍼센트, 삼 번이 십일 퍼센트, 사 번이 사 퍼센트 정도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 번, 삼 번으로 많이 끌려갔다는 얘기인데 이 절의 표지부터 못 찾고 있으면 진짜 큰일이다. 음. 이런 문제는 단골 손님 문제다 라고 하는 점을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 방금 어, 문장의 짜임 분석하는 방법 한번 쫙 정리를 했습니다. 됐죠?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문장의 짜임이었습니다.
어렵다.